환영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경화여고 학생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중세 국어를 공부하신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세계 최강 국어쌤 조인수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선생님이 좀 특별하게 강의를 준비했는데요. 이제부터 뭘 한번 찍어볼 생각이냐면 음, 십 분 국어란 이름으로 강의를 좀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너무 긴 강의는 여러분이 보기에 좀 불편함을 느낄 수, 음, 너무 지루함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십 분 내외로 간단하게 좀 개념을 정리해서 여러분이 좀 공부하기 편하게 음, 짧게나마 강의를 좀 익힐 수 있도록 이제 준비해 보려고 하고요. 자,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중세국어 파트에서 이번 일 학년 학생들 기말고사 범위에 들어가죠. 그래서 중세국어 파트에서 첫 번째 주격조사에 대한 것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어, 사실 중세국어에서 조사에 대한 것들이 주격조사도 있고 관형격조사도 있고 목적격조사도 있고 부사격조사도 있고 호격조사도 있고 되게 많이 있긴 하지만 오늘은 중세국어에서 제일 많이 시험에 나오는 주격조사된 것들, 아마 선생님 생각에는 필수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나올 확률 백 퍼센트 정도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문법상의 차이점이라는 이름을 볼 건데요. 일단 중세국어와 현대국어에서의 주격조사의 가장 큰 차이점은 현대국어에서의 주격조사는 이와 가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받침이 있는 말, 예를 들어서 뭐 인숙이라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인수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인숙 할 때는 인숙이 뭔가를 했다라고 쓸 것이고요. 인수가 이렇게 쓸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현대국어에서는 이와 가라는 주격조사가 두 개가 있는데 중세국어 시기에는 이 가를 잘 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거의 안 썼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거 하나만 있었구나. 그래서 주격조사가 이만 있고 가는 없었는데 이는 환경에 따라 요 이렇게 이렇게 짝대기 하나, 이걸 우리가 이제 음, 반모음 이라고 여러분 읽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이를 쓰기도 하고 반모음 이를 쓰기도 하고 생략 아예 안 쓰기도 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 공집합처럼 쓴 건데 우리가 저걸 영형태라고 하기도 해요. 가장 쉬운 사례로 이 당시에는 주격조사가 이만 있었는데 그 이라는 것이 세 가지 형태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사실은 두 가지 형태인데 하나는 이렇게 이를 진짜 쓰고요. 하나는 이응을 빼고 반모음 이, 짝대기 하나만 쓰기도 하고 또는 안 쓰기도 했다. 그럼 언제 이렇게 하느냐? 그 경우만 체크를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자음으로 끝난 체언 뒤에서는 이를 쓰더라. 그러니까 지금 현대어하고 비교했을 때 똑같죠. 현대어에서도 이렇게 받침에 자음이 있으니까 아, 그러면 자음으로 끝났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받침이 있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받침이 있다? 그건 자음이 있다는 얘기인 거고, 그럴 경우에 체언은 우리가 대표적인 명사죠. 그러한 명사가 앞에 왔을 경우에는 이를 쓴다. 저 앞에 있는 저 구름이라는 단어는 어떻게 된 단어냐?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이 주격조사가 있는 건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중세국어의 제일 포인트는 이어적기 되어 있, 이어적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끊어서 읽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구름이를 끊어볼까요? 구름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구름이라고 하는 건 뭐냐? 여기까지가 구름이고요. 이게 이예요. 어, 받침에 미음이 있네요. 받침이 있을 때, 자음으로 끝났을 때 뭘 쓴다고요? 이를 쓴 사례인 거죠. 이렇게 딱 보여주면 어? 주격조사가 이가 썼구나, 이를 썼구나 너무 쉽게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어 적어버리니까 좀 어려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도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이 시험에 맞출 만한 것들, 나올 만한 것들. 사람이 라고 돼 있어요. 사람이가 뭐야? 사람이? 자, 끊어보죠. 어떻게 돼요? 사, 람, 이가 돼요. 혹시 모르는 친구도 있을까 봐. 자, 이걸 우리가 아래 아라고 하죠. 그래서 아래 아라고 해서 아로 읽으시면 돼요. 그러면 사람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사람이란 뜻이에요. 사람이. 그러면 이렇게 끊어보신다면 똑같이 자음이 있기 때문에 이를 썼구나. 이렇게 좀 너무나 쉬운데 이런 식으로 중세국어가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즉 이어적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 좀 잘 안 보이긴 한다. 그러면 학교 시험에서 출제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이어 적은 걸 출제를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걸 너희들이 찾아봐 라고 출제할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놓치지 않으시면 돼요. 다음 두 번째요. 모음 이나 반모음 이 이외의 모음으로 끝난 체언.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쨌든 모음으로 끝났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요 두 경우에는 뭐가 없다는 뜻이냐면 받침이 없다 이런 뜻일 거예요. 근데 받침이 없을 때 밑에 걸 먼저 보도록 하죠. 밑에 거는 모음 이나 반모음 이 모음으로 끝났어. 쉽게 말하면 이 모음이 이, 이미 있어요. 이미 있으면 굳이 뭐하러 쓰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 불휘라고 한 단어. 불휘가 사실은 요 불휘가 뿌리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그럼 뿌리를 통해서 알 수 있지만 뒤에 뭐로 끝났어요? 이로 끝났잖아요. 이로. 그죠? 자, 이가 이미 있기 때문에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러면 선생님 중세국어 때는 이만 있었다면서요. 그러니까 불휘라는 단어 뒤에다가 굳이 이를 쓰거나 아니면 이걸 쓰거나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럼 요렇게만 있지만 아무것도 안 써 있지만 읽을 때는 뿌리 이렇게만 읽는 게 아니라 뿌리가라고 읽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뿌리가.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어, 좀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죠.
불휘 깊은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 뿌리 깊은이란 뜻이겠죠. 뿌리가 깊다. 그러면 이걸 생각하면 우리가 보통 우리 현대어에서 주격조사를 생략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뿌리 깊은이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은 뿌리가 깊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가를 읽을 수도 있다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자음 있을 때에는 이를 붙여라. 이렇게 이를 써라. 그 다음에 자음이 없는데 모음으로 끝났는데 모음에 이가 왔다? 그러면 쓰지 말아라. 이미 이가 있으니까. 근데 이가 오지 않았어. 근데 모음이 왔어. 그럴 경우엔 무조건 가운데예요. 자, 자음도 아니에요. 모음 이가 이미 있어서 쓰지면 안 쓰, 그러니까 쓸 필요가 없다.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이 모음 이외에 다른 모음들이 오게 되면 무조건 얘를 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저기 부태란 말이 있어요. 부태. 부태가 무슨 말이야? 자, 부태는 부태라고 읽으면 안 돼요. 요 부태는 어 선생님 부태인데 왜 부태를 읽지 말아요? 여기 아니라 요 뒤에 있는 요 요 요 요거 있죠? 요거 요걸 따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 단어인 거죠? 부텨에다가 이가 결합된 단어인 거죠. 선생님 이거 왜 들어가 있어요? 방금 얘기했잖아요. 여기 보면 여로 끝났죠? 모음으로 끝났는데 이 모음은 아니네요. 그러니까 이 모음 끝나지 않은 다른 모음이었던 경우에는 얘를 붙인다고 그랬으니까. 그럼 선생님 부텨가 뭐예요? 여러분 쫄지 마세요. 밑에다가 우리말 풀이를 줄 거예요. 그러면 이건 붙여란 뜻. 여기 써있죠? 붙여라고. 아, 그러면 이게 짝대기라고 되어 있는 반모음 이는 어떻게 읽으면 되는 거예요? 얘를 붙여가라고 읽으면 되는 거예요. 현대어였다면 붙여가라고 썼겠죠. 가를 썼을 텐데 이때는 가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요 말을 통해서 쓰고 이거를 붙여이라고 읽었냐? 그건 아니고 붙여가라고 읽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요 내용들 토대로 해서 여러분이 실제적인 사례를 골라봐야 되니까 가보도록 하죠. 자, 훈민정음의 선생님이 주격조사와 관련된 것들만 살짝 골라본 거예요. 여러분은 훈민정음은 이번에 필수적으로 시험에 나올 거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주격조사일지만 살짝 알아보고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도록 하죠. 일단 말쌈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게 무슨 주격조사야? 끊어 읽어보라고 얘기했죠. 자, 이건 끊어 읽으면 어떻게 돼요? 말쌈이가 될 거예요. 그죠? 어, 그럼 말쌈인데 왜 말쌈이에요? 요 미음이 이렇게 이어 적혀 있는 거죠. 연달아서. 그러니까 여기에는 주격조사 이가 들어있다. 이렇게 찾아야 돼요. 왜 이를 쓴 거죠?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자, 예를 보도록 하죠. 백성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여기 뭐로 끝났죠? 자음으로 끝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를 썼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여기서 특이한 게 있는데 이 놈이라는 거는 왜 이가 있어요? 이가 없잖아요. 우린 지금 얘 이를 찾아야 되는 건데 놈이는 미로 끝났잖아요. 쟤하고 똑같은 거죠. 그럼 얘도 뭐예요?
놈, 이가 되는 거죠. 아, 자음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이를 쓴 건데 무슨 적기 돼 있다? 이어적기 돼 있을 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요 배하고 내예요. 자, 배를 현대어 풀이를 줄 건데 학교 시험은 안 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배웠다는 전제가 깔리기 때문에. 자, 그러면 배라고 하는 건 현대어 풀이에서 바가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내라고 하는 건 내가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헷갈릴 수 있는 건데 배라는 단어, 요 중세국어는 바가라고 했어요. 그러면 바를 찾아야 돼요. 바 어디 있어요? 여기까지가 바고요. 요 짝대기 하나가 그어져 있네요. 아, 그러면 이 배라는 글자는 바라는 글자에 이게 있는 건가 보다. 그러니까 바, 바, 오케이. 얘 뭐죠? 아까 얘기했던 요 이는 앞에 잠깐 갔다 올까요? 뭐였죠? 이 모음이 모음으로 끝났는데 이 모음이 아니야. 여기 보니까 아라는 모음으로 끝났잖아요. 모음, 모음인데 이 모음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써라. 읽을 때 어떻게 읽어라? 바가라고 읽으면 되는 거죠. 이해했죠? 자, 그러면 밑 좀 전에 봤던 마지막 내라는 글자가 있는데, 자, 요 내, 얘하고 얘 비교해야 돼요. 자, 내는요, 현대어 풀이가 내가라고 해석을 해요. 내가, 내가, 오케이, 내가. 자, 근데 내가인데 선생님, 내, 내 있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아, 그럼 이거는 선생님 여기 아무것도 없는 생략된 건가 봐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오해하면 안 돼요. 자, 내라는 글자는 그런 글자가 아니고요. 얘하고 똑같아요. 나하고 이가 결합된 단어인 거예요. 선생님, 나하고 내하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나가 그랬어. 나가 그랬어. 약간 사투리 같잖아요. 나가 그랬어가 아니라 나를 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내하고 똑같은 거고요. 그러니까 나랑 가가 결합하는 순간 나는 내로 바뀌어요. 그래서 나랑 내는 생긴 게 달라 보이지만 같은 글자다. 그러면 여기서 요게 뭐다? 얘하고 똑같은 거다. 결국은 배하고 내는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글자다. 그러니까 요거 해석할 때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요. 얘는 누가 봐도 배가 바가 있으니까 여기까지가 아고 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이미 내가 있으니까 안 써 있는 거 아니야? 아니라는 거예요. 자, 하나 더 볼 거예요. 용비어천가 이번에 시험범위죠. 여기에도 그럼 뭐가 있냐? 자, 불휘는 방금 전에 배웠어요. 그죠? 불휘 뭐라 그랬죠? 자, 이 모음으로 끝났잖아요. 그럼 이미 이가 있기 때문에 쓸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얘는 해석 어떻게 해요? 뿌리가라고 해석하는 거고 요 뒤에는 주격조사가 뭐 돼 있다? 생략돼 있다라고 얘기하시면 되는 거고요. 선생님 이거는 왜 쳐놨어요? 자, 얘는요. 이렇게 약간 어려운 표기처럼 되어 있지만 사실 별거 아니에요. 여기에 이거하고 이거예요. 왜냐하면 해석이 현대어풀이가 샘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 샘이 요거예요. 어, 요게 왜 샘이에요? 요게 아래 아잖아요. 그러면 시옷 아래 아, 에.
그러면 샘처럼 읽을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요 아래와 얘와 똑같은 발음으로 날 수 있으니까 자, 샘이. 아, 그러면 얘도 요렇게 이가 붙은 거구나. 얘 왜 이가 왔지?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그럼 얘는 뭐예요? 자, 얘가 제일 중요해요. 별표. 자, 이 글자는 왜 중요하냐면 이거 현대어 풀이는 내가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가 뭐냐면 시내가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러라는 말은 시내가 이루어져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샘이 깊은 물이 가뭄에 아니 그쳐서, 요 정도는 여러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샘이 깊은 물이 가물에 그치지 않아. 그러니까 샘이 깊으니까 깊은 이렇게 깊숙이 물이 들어있으니까 쉽게 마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마르지 않아서 그 물들이 시내가 이루어져서 바다까지 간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때 내이라는 거는 내 플러스 희냐? 그렇지 않고요. 얘는 넷에다가 이가 붙은 단어예요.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럼 넷이 뭐예요? 시내를 뜻하는 거고요. 이가 뭐예요? 가예요. 그러니까 얘도 주격조사 이가 붙어 있는 거라서 얘하고 얘는 같은 주격조사가 사용되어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놓치면 안 돼요. 저 여기서 잠깐 팁을 드리면 선생님 여기서 시내는 내인데 왜 히읗이 붙어 있어요? 이걸 우리가 히읗 종성 체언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설명할 거긴 한데 여기서 잠깐 나온 김에 설명을 하면 히읗 종성 체언은 종성이 받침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받침에 히읗이 들어가 있는 체언, 명사 같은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했나요? 그래서 되게 쉬운 건데요. 어, 지금 현대어에는 히읗이 안 쓰는데 중세 때에는 히읗이 들어있는 단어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게 이런 단어고요. 바다 같은 경우에도 바다 밑에 히읗이 이렇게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바다에다가 플러스 에, 그래서 바다에 간다라고 쓰면 어떻게 쓰냐면 바다 히읗을 뒤로 보내서 바다해 이렇게 썼다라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여기서는 엔데 왜 애가 돼 있어요? 요건 또 모음조랑 연결되는 거라서 모음조와는 나중에 얘기 드릴 거니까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히읗 종성 체언이 메인이 아니고 주격조사가 메인이니까. 자, 주격조사 세 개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앞으로 가서요. 자, 어떻게 쓴다고요? 명, 앞에 있는 말이 자음으로 끝나면 이를 붙이고 모음으로 끝났을 경우에 이미 이가 존재하면 이를 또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쓰고 그 다음에 이가 아닌 다른 모음들이 왔다? 그럴 때는 짝대기 하나로 보이는 반모음 이를 쓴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정리 끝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정리 다 했어요. 자, 간단하게 지금 주격조사 설명했는데 어, 사실 십 분 강의라고 했는데 십 분이 조금 넘었긴 했어요. 근데 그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작품과 연계해서 이해하시라고 해드린 거니까 꼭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개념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